제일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힘든 거가 기대치입니다. 기대치. 그래서 저한테 오는 어떤 사례들을 보면은 그렇게까지 많이 아프지는 않았는데 인공관절을 하면 등산을 갈 수 있다고 해서 인공관절을 했더니 무릎이 더 아파서 등산도 못 가고 요새는 기본적인 일상생활도 완전히 그 우울증에 빠져서 못한다는 분들도 실제로 만나봤거든요. 그러니까 인공관절이라고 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관절의 기능의 백 퍼센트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먼 미래에는 그거보다 나은 상황이 될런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의 과학은 자기 원래 상태대로의 인공관, 자기의 무릎만큼의 기능을 한다는 거는 아주 요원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공관절을 그러면 하는 목적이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잘 걸을 수 있고 하나는 통증이 없는 거거든요. 통증이 덜한 거죠. 없는 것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자기가 했던 것들, 뛰고 쪼그려 앉고 달리고 걷고 하는 것들 중에서 실제로 뛰는, 뛰는 거, 쪼그려 앉는 거를 못하고 걷는 거를 하는 거가 인공관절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원래 자기 기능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하는 것이지 절대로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를 환자들한테 저는 항상 설명을 하는데, 환자들도 그 부분에 대한 기대치가 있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의 기대를 가져야지 절대로 정상 무릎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정 정도의 제약은 분명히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이 닳아서 아픈 다리보다는 훨씬 더 낫다라는 거가 인공관절이지 원래 무릎을 복원시켜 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인공관절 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바로 걷게 하거든요. 제 환자들 같은 경우는 바로 걷게 하고 무릎 구부리는 것도 바로 하고, 통증만 없다면 어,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보통은 저희가 입원하는 기간은 오에서 칠 일 정도 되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거 이후에 재활병원을 가서 어, 재활치료를 한다? 뭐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는 집에 가서 그냥 정 일상생활을 하겠다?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재활병원을 가야 되냐, 재활치료를 꼭 받아야 되느냐, 안 받아야 되냐는 거는 본인의 옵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본적으로는 수술한 다음 바로 직후부터 일상생활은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어, 선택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환자들 중에서는 삼 일 만에 집에 가서 회사 출근하신 분도 있습니다.
이게 두 번에 나눠서 한다는 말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한 번에 입원했을 때 요번 주에 한쪽 하고 다음 주에 한쪽을 하느냐, 아니면은 한쪽을 먼저 하고 몇 달 뒤에 다시 반대쪽을 하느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후자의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냥 보통은 외국 같은 경우는 의료비 문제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어, 보통은 한 번에 입원을 했을 때 한쪽을 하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반대쪽을 하는 그런 거를 택하든지, 아니면 한 번 마취를 걸었을 때 동시에 하는 방법을 택합니다. 양쪽이 장단점이 있죠. 우리 일부에서는 매도 한 번에 맞는 것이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처럼 한 번 아프고서는 그 다음에 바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면에서는 재활이나 경제적인 여건에서는 한 번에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해요. 근데 인공관절은 필연적으로 뼈를 자르고 그 자리에 인공관절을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피가 나는 수술이거든요. 물론 어떤 수술이든지 피는 다 나기 마련이지만 뼈에서 나는 피는 지혈이 불가능한 뼈, 그 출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가 나기 때문에 한 번에 하는 경우에는 이거에 따른 어, 피가 나는 거에 따른 합병증들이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합병증을 감당할 수 있는 나이 혹은 합병, 그 합병증을 감당할 수 있는 신체적인 여건이 돼 있는 경우에는 하루에 수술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만약에 고령의 나이거나 한 경우에는 한쪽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주에 하는 거를 일반적으로는 안전한 방법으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